면접 성공 입장 순간부터 결정됩니다. 오늘은 입장부터 퇴장까지 꼭 챙겨야 할 면접 준비 핵심 매너 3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밝은 인사와 자연스러운 미소입니다. 안녕하세요 와 함께 자신감 있는 미소로 좋은 첫인상을 남기세요. 작은 배려 하나가 면접관에게 신뢰를 줍니다. 두 번째, 면접에서는 침착하게 듣고 답변할 때는 논리적이고 자신 있게 말하세요. 준비된 생각이 자연스럽게 태도와 말에 드러나는 것이 핵심입니다. 세 번째, 입장부터 퇴장까지 차분하고 일관된 태도가 중요합니다. 준비된 자세와 자연스러운 행동은 자신감과 마음의 여유를 보여줍니다. 퇴장할 때는 밝게 오늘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하며 마무리하세요. 면접 준비가 부담스럽고 실수할까 걱정되지만 그 과정 하나하나가 스스로를 성장시키는 경험이 됩니다. 자신을 잘 보여주려는 노력과 면접관과 동료를 배려하는 마음은 단순한 준비를 넘어 당신을 더 큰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.